2030년까지 인간은 불멸, 즉 영생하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Nanotechnology, intelligence, clarity, Kurzweil,
안녕하세요. 오늘은 꿈 같은 깜짝 놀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more
한 전직 구글 엔지니어가 2030년까지 인간이 불멸을 달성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word
레이 커즈와일의 불멸 예측에 대한 요약 December 9, 2023.
clarity, at which
레이 커즈와일은 전직 구글 엔지니어이자 미래학자로 2030년까지 인간이 불멸을 달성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spells out presenting transform human 45
커즈와일은 유전학, 나노기술, 로봇공학의 발전으로 인해 나노봇이 개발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나노봇은 신체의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복구하고 암과 같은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갖게 해줄 것입니다.
expressing. He said which
커즈와일의 예측은 흥분과 회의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biology and
일부 사람들은 모든 치명적인 질병을 치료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the merger of human
반면 다른 사람들은 기술의 빠른 발전으로 인해 커즈와일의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커즈와일은 과거에도 기술 발전을 정확하게 예측해왔습니다.
deceptive, nearly
그는 1990년에 세계 최고의 체스 선수가 컴퓨터에게 질 것이라고 예측했고, 1999년에 $1000짜리 노트북이 인간 두뇌의 컴퓨팅 성능과 저장 용량을 갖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in
커즈와일은 인공지능, AI, 이 인간 지능을 뛰어넘는 특이점이 2045년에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exponential Kurzweil increases over time.
그는 AI가 이미 우리를 더 지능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이를 신피질에 연결하면 사람들이 더 현명하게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Meet
커즈와일은 AI가 인간을 지배하는 미래의 비전보다는 인간과 기계의 합성을 만들 것이라고 믿습니다.
best way to build machine
그는 나노봇이 신체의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암과 같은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갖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능과 감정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and
커즈와일의 불멸 예측은 아직까지는 먼 미래의 이야기로 여겨집니다.
greater detail will be
하지만 기술의 빠른 발전으로 인해 언젠가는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possible using nanobots
불멸은 태초부터 인류의 꿈이었습니다.
and connectivity
속이는 죽음에 대한 인류의 매력은 적어도 고대 이집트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과학기록, 신화, 민간 전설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oil of subcellular components update.
전직 구글 엔지니어인 레이 커즈와일은 2030년까지 인간이 불멸을 달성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It does not represent
그의 예측 147개 중 86%가 정확했습니다. 커즈와일은 유튜브 채널 어다지오와 대화하면서 유전학, 나노기술, 로봇공학의 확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and Kurzweil a specific brain
그는 이것이 나이를 역전시키는 나노봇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will
이 작은 로봇은 신체가 노화됨에 따라 악화되는 손상된 세포와 조직을 복구하고 암과 같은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갖게 해줍니다.
he writes bits.
2030년까지 그러한 위협이 달성될 수 있다는 예측은 모든 치명적인 질병을 치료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흥분과 회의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고 데일리 메일은 지적합니다. 커즈와일은 2012년 기계학습 및 언어 처리와 관련된 새로운 프로젝트 작업을 위해 구글에 고용되었지만 그는 오래전에 기술 발전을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1990년에 그는 2000년에는 세계 최고의 체스 선수가 컴퓨터에게 질 것이라고 예측했고 1997년 디프블루가 게리 캐스퍼로브를 이겼을 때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커즈와일은 1999년에 또 다른 놀라운 예측을 했습니다. 그는 2023년까지 $1000짜리 노트북이 인간 두뇌의 컴퓨팅 성능과 저장 용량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전직 Google 엔지니어는 기술이 매우 강력해져서 인류가 특이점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믿습니다. 불멸을 추구하는 인간을 돕는 AI 특이점, singularity는 인공지능이 인간 지능을 뛰어넘어 인류의 진화 경로를 바꾸는 이론적 지점이라고 라이프보트는 전했다. 자신을 미래학자라고 소개하는 저자 커즈와일은 2045년에는 기술적 특이점이 일어날 것이며 인공지능은 2029년에 유효한 튜링 테스트를 통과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는 인간과 동일하거나 구별할 수 없는 지능적인 행동을 나타내는 기계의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그는 기계가 이미 우리를 더 지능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이를 신피질에 연결하면 사람들이 더 현명하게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과는 달리 그는 우리 뇌에 컴퓨터를 이식하면 우리의 능력이 향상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신피질을 갖게 될 것이고 더 재미있어질 것이며 음악을 더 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섹시해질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인간에게서 가치를 두는 모든 것을 더 큰 수준으로 예시할 것입니다. 커즈와일은 기계가 인류를 지배하는 미래의 비전보다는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인간과 기계의 합성을 만들 것이라고 믿습니다. 나노머신이 인체에 삽입된다는 개념은 수십 년 동안 공상과학 소설에 등장해 왔습니다. 스타트렉에서는 나노나이트라고 불리는 작은 분자 로봇이 신체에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10여 년 전 미국 국립과학재단은 인터넷을 통해 생각을 보내는 네트워크 강화 텔레파시가 2020년대에는 실용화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커즈와일은 결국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는 모든 인류의 신체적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넓히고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예술적 특성을 예시할 것입니다.